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금요일이죠. 내일 관심 종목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절제된 매매가 중요합니다. 분위기에 쫓아다니지 마시고 시장 분위기가 좋다고 무작정 질러대지 마시고 금요일은 자기가 취할 수 있는 한두 종목에서 승부를 보고 최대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꼭 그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석을 달아보겠습니다. 도출된 종목들은 이렇게, 어, 정리는 해 놓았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 시간에서 보는 시각과 아침에서 뚜껑이 열었을 때 보는 시각은 항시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잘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농심과 농심홀딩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농심이 지금 거의 오늘 고가로 종가상 십구 퍼센트 맞췄는데, 음, 대체거래소에서는 거의 상한가까지 거의 올라가 있는 상태, 상한가 물량은 먹지는 못했어요. 까지만 타치만 해주고 이제 끝난 상태인데 내일 같이 봅시다. 농심과 농심홀딩스를 같이 묶어서 보겠습니다. 농심홀딩스는, 어, 시간에 오 점 팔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두 개를 잘 놓고 저울질을 하면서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더불어서 여기 풀무원과 우양도 같이 붙여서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풀무원 시간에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 참조를 하시고, 음, 우양 시간에 이 점 구 퍼센트 올려놓았습니다. 참조해서 같이 이 네 종목은 같이 묶어서 본다 라는 전략으로 한번 봅니다. 따로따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삼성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 좋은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주가도 화답을 하고 있죠. 음, 일단 오늘 오름폭은 크게 오르지는 않았, 않았습니다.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기관들이 조금씩 물량을 넣고 있죠. 외국인들은 줄기차게 사고 있군요. 아침에 양봉 매매를 하시고, 어, 금액을 그렇게 많이 할 만한 그런 종목 아닙니다. 급등주 스타일에선 약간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음, 몇 프로 정도 목표를 하시는 분들은 해보십시오. 다음은 에스케이이터닉스. 그저께가 나갔던 종목이죠. 음, 그렇죠. 이 날짜 나왔던 종목인데 그 다음날 별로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았지만은 뭐 양모로 끝났는데 오늘, 어, 십 퍼센트 정도 올랐군요. 내일 같이 한번 봅시다. 여전히 기관들은 잘 넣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까지 매수로 같이 좀 많이 넣었네요. 다음은 동양철관. 동양철관은 내일 이벤트가 있습니다. 변경상장이죠. 음, 내일 병합입니다. 어, 지금 천사백십오 원인데 이천 얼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참조해서 보시고, 음, 이벤트 종목은 시장에 안 받아주면 의미가 없습니다. 받아줄 때만 관심을 갖는다. 그게 천천히 해란 소리죠. 다음은 에스엔티에너지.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전고점을 부딪히고 내려온 모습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 보여요. 내일 이 갭을 채워줄 수 있을까? 어, 보시죠. 시간에서 표시나는 거 없습니다. 다음은 대한조선과 삼영. 음, 동일 스틸럭스와 삼영 엠텍이 아직까지 이제 자리를 흔들리는 바람에 다른 애들이 지금 많이 좀 움직이려고 하고 있죠. 대한조선도 그 중에 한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죠. 시간에서는 표시는 나지가 않고요. 기관들은 지금 보면 오늘 처음으로 칠만 주를 넣었습니다. 외국인과 쌍거리가 들어왔다. 이거는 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삼영은 음, 요즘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인데 음, 모습은 나쁘지가 않은데 오늘 자회사가 어, 캐스코란 자회사가 있는데 사실 마스가의 프로젝트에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 가장 근간적인 회사다라고 이제 뭐 애널리스트들이 말을 하는데 시간에서는 그렇게 표시가 나는 게 없습니다. 음, 없기 때문에 내일 한번 보시고 안 움직이면 손대시, 손대시지 마세요. 메디포스트. 음, 일단은 투자를 받았다는 그런 의미로 해서 시, 여기서는 표시는 안 나지만은 음, 대체 거래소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사 퍼센트대로 맞췄어요. 어, 그 뉴스 때문에 대체 거래소에서는. 그래서 내일 다시 한 번 더 반응을 낼 수가 있을까? 뭐 그런 관점으로 내일 한번 봅시다. 메디포스트. 움직이지 않으면 손대지 마세요. 이지트로닉스. 음, 눌림 종목입니다. 어, 내일 보합 기준권만 잡고 한번, 어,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서둘 필요 없습니다. 두산 퓨얼셀 오늘 좀 제법 좀 올랐죠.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전고점을 이제, 아, 뚫어야 되겠죠. 시간에 영 점 육 퍼센트. 음, 오늘 기관과 외국인이 물량을 제법 많이 넣었습니다. 외국인이 참조 바랍니다. 다음은 케이프. 이거 아이텍입니다. 택, 택자를 뺐군요. 자, 케이프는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아주 모습을 잘 이끌어냈는데 시간에서는 영 점 삼 퍼센트 지금 올려놨습니다. 기관이나 외국인들 특별하게 손대는 건 없어요. 내일 시가는 낮을 테니까 양봉매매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텍입니다. 아이텍. 아이텍은 음, 세력들이 붙어있는 종목인데 시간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음, 기관 조금씩 물건 넣고 있고 외국인 조금씩 넣고 있어요. 특이점은 보면 전날에도 보면 종가상 팔 퍼센트 올렸습니다. 시가는 보합에서 출발했죠. 자, 그 다음날은 시가 일 퍼센트 출발해서 또 종가상 팔 퍼센트 끝났습니다. 얘는 팔 퍼센트밖에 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도 팔 퍼센트 가려나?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죠. 그리고 마지막에 동일 스틸렉스와 삼영엠텍은 기술적으로 봅시다. 어, 양봉을 치고 오면 달라붙는다. 아무래도 동일을 먼저 봐야 되겠죠. 시간이 이 퍼센트 빠져 있지 않습니까? 빠져 있기 때문에 음, 내일 이 꼬리 삼천오백 원 근처 꼬리를 한번 노려본다든지, 어, 경력자들은 꼬리를 노리시고 초보자들은 반드시 밑에 꼬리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시고 다치니까 잘못되면 많이 다쳐요. 반드시 밀렸다가 올라올 때, 어, 올라오면서 시가를 회복한다든지 보합을 회복한다든지 그럴 때만 하세요. 삼영엠텍 역시도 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시간에 일 점 영 퍼센트. 음, 어찌면, 어찌 보면 삼영엠텍이 먼저 치고 나갈 수 있는 요건도 있습니다. 요령은 둘 다 똑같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매매 조심하셔야 되고, 후반부에는 상문 오늘 매매 현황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참조하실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한 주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복귀합시다. 어, 오늘은 목요일장이었지만은, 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자체가, 어, 시장에 가장, 어, 힘이 센 놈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흐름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새로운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잡아준 날이었는데, 음, 오늘이 목요일장이 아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긴 들었어요. 만약에 정지가 먹은 날이 음, 뭐 월요일이나 먹었다 뭐 이렇게 됐다면 좀 더 다른 음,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겠나. 그래서 목요일날 해필이면 정지가 풀린 점이 참 아쉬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하지만 뭐 수익은 상당히 어, 좋았죠. 먼저 보유했던 종목들부터 한번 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동일 스틸럭스는 상팀이 지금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어, 진행을 해줘 보유를 해왔잖아요. 딱 백 퍼센트 오늘까지 찍어줬는데 음, 나쁘지 않았고요. 뭐 요즘 시장이 뭐 지수는 좋다 좋다 하지만 어, 뭔가 또 화-, 뭐라고 해야 되나요? 흡입력 있게, 어, 밀도 있게 콱콱 밀어붙인 종목은 몇몇 종목이 없었단 말이죠. 그 와중에서도 동일 스틸럭스가 조금 그래도, 어, 집중력이 있었다고 볼 것 같아요. 뭐 상팀은 뭐 삼 일 만에 백 퍼센트 뭐 감사한 거고, 데이팀도 뭐 이날 시가에 진입해가지고 오늘까지 팔십삼 퍼센트? 어, 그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았다고 봐요. 어, 사람 욕심이야 끝이 없어서 어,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어디 그게 또 사람 뜻대로 됩니까? 그래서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에서는, 어, 동일스틸럭스가 오늘 그래도, 어, 마무리는 적당히 잘 지어줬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를 또 우리는 또 만나야 되겠죠. 우리는 그래도 좀 자주 보는 편입니다. 이런 스타일, 그죠? 음, 삼영엠텍은 좀 오늘 좀 아쉬웠지 않았습니까? 음, 전일에 공략은 정말 멋지게 잘 들어갔잖아요. 우리가 보합으로 기준가 잡고 들어가 수익을 삼십 퍼센트 수익을 안고 우리가 이제 보유를 했지 않습니까? 기대감이 조금 있었는데 오늘 만약에 오늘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생각에 말 동일이 걸리지 않았다면 또 그런 식으로 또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매매를 하다 보면 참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죠. 동일이 오늘 풀리지가 않고 진행 중인 종목이었다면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별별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생각하는 그림은 뭐 그리지진 않았어요. 음, 오늘 시가 삼 퍼센트 뛰고 그냥 그대로 쭉 미끄러져 버렸죠. 그래서 뭐 전일 먹은 수익으로, 어, 마무리가 됐지만은 좀 아쉽긴 아쉬웠다. 그래도 뭐 어제 잠시 한번 보합 돌파 때 들어가서 상한가까지 보유를 했으니까 수익으로 치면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전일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들은 그런 식으로 마무리되었고 당일 데이로 진행한 종목 한번 봅시다. 오늘 동일 스틸렉스는 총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어, 실제적으로 한 네 번 정도는 거래가 되었다고 봐야 되죠. 하지만 자, 수익 폭으로 난 것은 세 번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사천 원 기준가로 진행했잖아요. 음, 사천 원 기준가로 진행해서 음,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다음에 보합 돌파 시 한번 진행을 해서 또 오, 육 퍼센트. 여기서도 조금 수익은 한 사 퍼센트 정도 났습니다. 났는데 못 갔죠. 다시 내려왔다가 손대지 말라고 했잖아요. 또 보합 돌파할 때 음, 여기서 쳤죠. 여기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음, 그래서 동일은 일단 어, 설거지까지 잘 한 것 같아요. 그냥 보내주지 않고 음, 상수익 챙기고 또 데이 수익 챙기고 음, 데이 수익 챙기고 오늘 또, 어, 데이 수익 챙기고 마무리를 참 야물딱지게 설거지를 빡빡빡 챙겨서 보낸 것 같습니다. 동일 스틸렉스 한 종목만 해도 보면 상종목 칠십 퍼센트, 아, 백 퍼센트, 하이, 저 시초가 종목 들어간 종목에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넘는 소리죠. 음, 그 종목 하나를 잘 만나면 참 이렇게 우려먹고 저렇게 우려먹고 그러죠. 음, 오늘도 동일 스틸렉스는 많은 공부를 시켜준 종목이었고, 우리가 오늘 설령 우리 뜻대로 안 되더라도 설령, 어, 그냥 쭉 하락을 하고 내려온다, 뭐 이렇게 하락을 쭉 내려온다, 그렇게 될지언정 우리는 최대의 가능성을 갖고 이걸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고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이 바로 실전 공부거든요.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여러분 하루에 뭐 돈 이만 원 투자해가지고 음, 어디서 그 실전 공부를 정말 머리 피 터지게 배우겠습니까? 동일 스틸렉스는 오늘 데이로서도 당일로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삼영 엠텍도 오늘 우리가 그냥 보내지 않고 다시 설거지를 했지 않습니까? 어, 설거지를 했는데 음, 수익 폭은 크게 나오지는 않았죠. 정상적인 수익, 수익으로는 우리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지만 우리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이제 타점을 잡고 했지 않습니까? 처음에 뭐 한 오, 육 퍼센트, 어, 뒤에서도 뭐 한 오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두 번 정도 수익은 나왔어요. 그런데 제가 이 수익은 오늘, 오늘 데이 수익은 정산을 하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방송에서 어, 이런 스타일을 한번 수익이 없다 생각하고 한번, 어, 보유를 해, 해서 승부를 보아, 보아야 한다라고 제가 이제 말을 한, 언지를 한 것이 있어서, 물론 뭐 제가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뭐 누구나 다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지는 않겠죠. 뭐 수익 챙긴 사람은 오, 육 퍼센트라도 큰 수익은 큰 수익이잖아요. 돈을 얼마나 운용하느냐에 따라 틀리니까. 그래서 뭐 챙기신 분들은 챙겼겠지만 이제 제가, 어, 언지를 드린 부분이 있어서, 음, 설령 올라갔다 다시 미끄러져서 다시 본전을 하고 다시 진입을 하더라도, 어, 한번 승부를 봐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수익은 두 번 정도 주었지만은, 어, 수익 정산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또 그렇다고, 어, 크게 손해를 보는 일은 없었잖아요. 그래서 수익 챙기신 분들은 챙겼을 것이고, 못 챙긴 분들은 그냥 뭐, 뭐 본전을 했든지, 안 그러면 두 번째 얘기 들어갔을 때 가만히 들고 있어도 한 오 퍼센트 먹었겠죠. 그래서 수익 정산 안 했을 뿐이지 우리는 대응은 잘했다고 봐요. 다음에 또 한번 더 보기로 하죠. 음, 아침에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제 놓-, 놓쳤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뭐 우리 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걸 볼 시간이 여유가 없었죠. 그래서 아침에 파동은 놓쳐버리고 뒤에 에, 눌림에서 이제 한번 잡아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래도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은 챙겼어요. 뭐 나름, 음, 그렇게, 어, 큰 파동은 아니었지만은, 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줘, 주고 마치는 스타일이라 어, 보너스 수익으로는, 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음, 오늘 삼양컴텍도 나름대로 파동을 좀 주려고 했는데 크게 가지는 못했어요. 크게 가지 못했는데 조금 아쉽긴 아쉬웠죠. 삼양컴텍도. 하지만 날이 날인 만큼 목요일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점은, 어, 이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우리 두 번이나 공략을 했잖아요. 어, 우리 이만 일천오백 원 기준가로 자꾸 이제 진행이 됐잖아요. 첫 번째 파동에도 뭐 한 오 퍼센트, 어, 두 번째도 또, 또 한 오 퍼센트 이렇게, 어, 오, 육 퍼센트, 오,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마무리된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얻었으니까 어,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음, 현대무벡스도 오늘 저 이제 그냥 보내지는 않았죠. 앞에는 우리의 손을 대기는 좀 그랬고 뒤에 눌림 때 우리가 한 들어갔는데 그래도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은 주는 그런 구조였어요. 뭐 이것도 보너스 수익으로는 뭐 나쁘지 않죠. 뭐 우리가, 어, 오늘은 큰 건을, 어, 처리하는 것들이 많은 날이라, 어, 이런 스타일은 끊어서 먹는 매매에서 나쁘지는 않았다고 봐요. 사실은 앞에 우리가 그냥 공략을 했다가, 어, 그렇게 모습이 안 좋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래도 끝까지 추적을 해서 우리가, 어, 다시 승부, 승부수를 한번 더 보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얻어낸 결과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이런 것은 짭짤한, 어, 작은 수익이지만 보너스 수익이 참 보기보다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무벡스도 칠, 팔 퍼센트도 나쁘지 않았고요.
음, 오늘 씨피 시스템 이제 흐름이 좀 좋았는데 아침에 좀 놓쳐버렸단 말이에요. 이 흐름을. 어, 이 흐름을 좀 놓쳐버렸거든요. 좀 아쉬웠어요. 음, 그 오늘 목요일인데 하는 이제 그런 재료가 왜냐면 그렇게 신박한 재료는 아니었거든요. 단지 뭐 요즘에 뭐 마스가 재료가 하도 크니까 그게 편성하는 재료였는데 뭐 계약금이나 이런 것도 뭐 특별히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생각을 하게끔 하는 재료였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오늘 어 다른 오늘 저 뭡니까 동일도 무너지고 어 삼영 엠텍도 별로 안 좋고 에이치디중공업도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고 다들 마스가 애들이 쓰러지는 와중인데 얘가 똑단주로 살아남기는 어렵지 않겠나 싶은데 아예 할 게 없으니까 꾸역꾸역 올라가더라고요. 야, 조금 한 평소 때 같아서 한번 달라붙었었는데 벌써 달라붙었겠죠. 방금 이런, 어, 이 지점을 다시 한번 노려보았던지. 그래서 그냥 보내기는 아쉬워서 다시 우리가 하이트레인 진행했는데 삼천백 원, 삼천이백 원 잡고 보았는데 삼천백 원까지는 주지는 않았어요. 삼천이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이십 점 영 퍼센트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십팔 점 몇 프로까지 올라갔으니까 칠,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는 이제 그런 구조였어요. 뭐 상가 가져갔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러지는 못한 점 좀 아쉬웠죠. 여기서 사, 가려면 여기서 상가를 갔어야 되죠. 제가, 어, 실제로는 우리가 여기 삼천백 원에서 먼저 들어가신 분이 한 분이 더 있었는데 한두 분이 여기서도 한 칠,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거든요. 다 같이 들어간 건 여기서 다 같이 들어갔는데 두 분 다 하신 분은 두 분 다 수익이 다 나왔죠. 음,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라 좀 끊어 먹으면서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씨피도 오늘 뭐 그래도 밥값 정도는 좋았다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오늘 재미있었기는 이제 단타하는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끊어먹는 매매, 이렇게 탁탁 수익금마다 탁탁 끊어먹는 매매라고 가장 재미있게 본 종목은 글로벌 텍스프리가 참 좋았어요. 차라리 오늘 이 종목은 실질적으로 보면 거의 네 번을 공략하게 되는 종목이거든요. 우리가 오천육백 원 기준가를 잡았지 않습니까? 음, 요쩐지요. 음. 자, 오천육백 한번 공략할 때, 어, 벌써 또 오, 육 퍼센트 또 내려왔잖아요. 또 두 번 이 차 공략합시다. 어, 또 왔어요. 어, 여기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죠. 자, 여기서 또 내려옵니다. 세 번. 또 똑같이 내려오죠. 네 번. 어, 이 두 번 다 못 먹어도 오, 육 퍼센트처럼 먹었단 말이에요. 물론 오늘을 정리하기는 앞에 요 두 개만 수익을 잡았습니다만은, 음, 요 눈으로 딱 봐도 딱딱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이런 스타일의 매매, 어, 이런 그냥 편안하게 어, 챙기고 잘라주고 내려오고 또 가면 또 기다렸다가 또 그냥 날아가 버리면 뭐 빠이빠이 하는 거죠. 빠이빠이 하는데 사실은 어, 종목이 한번 땡 해가지고 미친 듯이 올라가는 종목이 과연 몇 종목이 있겠나요? 그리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열 종목이 있으면 한, 한 두 종목, 한두 종목 그렇게 할 거고 나머지 여덟 종목은 대체로 이런 스타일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한번 딱 집어넣어서 쫙 가는 이런 종목을 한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전부 다 이 퍼센트 떼기, 삼 퍼센트 떼기 먹는 사람부터 뭐 스캘핑하는 애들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먹는 애들부터 오 퍼센트 수익이면 굉장히 큰 수익이란 말이에요. 안 그렇겠습니까? 천만 원 가지고 해도 오 퍼센트씩 네 번 먹어도 벌써 이백이잖아요. 한 이천만 원만 하면 벌써 사백이 나온다는 소리예요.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마다 어 우리가 상매매를 하고 우리가 뭐 주로 이제 급등주 중에서도 머리를 자, 머리만 자꾸 노리다 보니까 수익이 날 때는 크게 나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하는 것은 이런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이런 스타일의 종목을 잘 다룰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런 스타일이 한 번, 두 번, 세 번째는 한번 쫙 치켜 세워주면서 탑을 한번 쫙 올려준단 말이죠. 오늘 목요일이니까 얘가 뭐 그렇게 움직여주지는 못하고 재료도 별로 안 좋게 그랬지만은 역시 이런 거를 잘 해야 돼요. 큰 거 노리지 말고 항시 수익권에서는 잘라먹는 매매, 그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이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다는 거, 그 점 잊지 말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오늘 수익 좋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전장 매매는 마무리된 것 같아요. 어, 매매를 하다 보면 아, 수많은 날들, 수많은 뭐 이슈, 수많은 재료들, 별별 일들을 많이 겪잖아요. 많이 겪는데 어, 공부를 하는 사람과 그냥 수익만을 맨날 쫓는 사람과 그 두 개를 겸비하는 사람은 각자가 트레이딩하는 방식이나 또 마인드가 틀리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공부를 한다는 마인드로 해도 좋고, 아이 그냥 난 돈이나 벌래. 공부는 나중에 내 뭐 은퇴하고 시간 많, 많을 때 그때 공부하지 뭐. 그것도 좋습니다. 예. 일단 돈 벌어 놓으면 뭐 여유가 있으니까 공부도 잘 되겠죠. 아니면 공부를 착실히 해가지고 나중에 어 나이가 들어서 남들한테 손 안 벌리고 내가 내 손으로 먹고 살게끔 하겠다. 그런 것도 좋지.
안 그러면 뭐 젊은 사람, 사람들 같은 경우에 꾸준하게 공부하는 마인드로 해서 사실 트레이딩이 뭐 한 달, 두 달 한다고 되겠나요? 안 그렇거든요. 수많은 경험을 해야 되거든요. 트레이딩의 프로로 가는 가장 어, 명확한 근거는 경험치예요. 경험치. 그 경험치는 절대적인 여러분들의 머리에 누적된 데이터가 모든 것을 여러분들을 키워주기도 하고 죽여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 트레이딩에 참여를 해서 하시는 어, 각자의 마음이 있겠지만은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그 점을 잊지 마시고요. 보유 종목은 지금 보고 계신 한국정밀기계하고 어, 상종목이죠. 큐라클 어, 오늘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빌리언스도 같이 보자고 했는데 이 세 종목은 어, 가져갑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어떤 식으로 마무리할지 한번 보고 잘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오늘 큰 수익들 다들 잘 마무리됐는데 뭐 크게 먹으신 분도 있고 중간중간 잘라 먹으신 분도 있겠죠. 그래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먹는 것이. 자, 내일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